와, 이제 입맛 도네. 나 진짜 괜찮아진 것 같아. 이러더니 갑자기 이러더니 막 갑자기 막 몸을 막 이렇게 떨어. 그러고는 배가 막 이렇게 갈비뼈가 부서지는 소리가 막 카카작 카카작 나면서 갑자기 출산. 일드 추천? 제가 최근에 본 일드도 있어요. 6초간의 궤적이라는 일드를 봤거든요. 제가 거기 남자 주인공을 좋아해서 타카하시 이세이라는 약간 잘생긴 유재석?
예?
물론 유재석 씨도 잘생겼지만 비유를 하자면 좀 그런 매력?
예.
잘재석? 근데 제가 좋아하는 배우예요. 목소리도 되게 좋고 찐따 연기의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죠. 근데 그 드라마는 그 얼굴로 18살이라고 나와가지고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 싶었거든요. 근데 드라마가 진짜 웃긴 게 뭐냐면은
융털수집가님 치즈 3만 개 감사합니다. 화이팅!
3만 치즈 너무 감사드립니다.
그동안 출첵 못한 거 한 번에 출첵합니다.
커버넌트 0.5점 주셨던데 후기 궁금? 제가 사실 그 영화를 제대로 보진 않았는데 그냥 너무 싫어서 <laughs> 0.5점 줬어. 데이비드가 너무 싫고 에일리언도 싫고 그 미래의 인류도 싫고 그 인류를 만든 그 인류 그 사람들도 싫고 다 싫어 그냥. 사실 제가 에일리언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약간 좀 무지성 포식자잖아요. 그래서 저는 에일리언이 너무너무 무서운데 에일리언 오리지널 시리즈들은 너무 재밌게 봐서, 그리고 또 에일리언 시리즈의 정수는 안드로이드잖아요. 안드로이드들이 꼭 나온단 말이죠. 그 위노나 라이더 나오는 영화 어렸을 때 너무 재밌게 봤고 그 영화도 좀 이상한 장면 많아요. 막 에일리언이 태어나서 엄마 엄마 저예요 엄마 이러는데 시고니 위버가 누구세요? 저는 님 같은 자식 없습니다만 fuck you fuck you 이러면서 엄마 저를 왜 못 알아보시나요 엄마 아 이러면서 막 죽는 장면 있거든요. 근데 에일리언이 그렇게 무력하게 파괴되는 모습 너무 짜릿했다. 몰라, 나 에일리언이 너무 좀 무서워. 그냥 진짜 무섭지 않아요? 니 죽일 생각밖에 안 하는 포식자가 진짜로 막 돌아다니면서 마주치는 사람들 다 죽이고 그냥 모든 걸 다 파괴한단 말이야. 어떻게 그런 생명체가 있지? 정말 너무너무 끔찍하다. 근데 그게 그 에일리언 영화의 매력이죠. 그래서 저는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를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. 프레데터를 응원하면서 프레데터가 얼마나 섹시한지. 그러니까 어떻게 피도 산성이야. 피까지 비호감인 생명체 나 처음 봤어. 애선생. 아무튼 커버넌트는 진짜로 그 데이비드가 진짜 무슨 사이비 교주같이 막 진짜 무섭거든요. 그 안드로이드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땅에다가 한 3m 아래다가 묻어버리고 싶은 그런 느낌? 좀 애가 태어났을 때부터 좀 잘못 태어난 것 같아. 근데 프로메테우스의 그 영화, 그 전편 영화에서는 섹시하기라도 했거든요. 근데 커버넌트에서는 좀 나이도 들고 하니까 더 보기 꼴보기가 싫은 거야. 그 동굴에서 생활해가지고 막 불쌍한 척 하면서. 아무튼 그래서 그 6초간의 궤적이라는 <laughs> 일본 드라마가 무슨 내용이냐면 불꽃놀이 여러분 아시죠? 아시죠? 불꽃놀이. 그 불꽃놀이에 화약 불꽃을 만드는 장인인 거예요. 그 주인공이. 아버지랑 아들이 둘이서 그 장인 사업을 이어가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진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잘생긴 유재석 씨가 와가지고 아버지, 아버지 이러고 있는데 아버지가 죽으면서 막 미안 깨꼬딱 이러고 죽은 거예요. 너무 준비되지 않게 가버리신 거예요. 그래서 그 아들이 6개월을 폐인처럼 살아요. 쓰레기집에서 그렇게 세월을 보내고 있는 거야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아버지가 귀신이 돼서 야, 뭐하냐? 이러고 아무렇지도 않게 나타난 거야, 다시. 이게 무슨 상황이지? 싶었는데 그때 갑자기 어떤 수상한 여자가 와가지고는 개인 의뢰도 받으시나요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좀 귀찮은데, 아, 하기 싫은데, 아, 이러는데 갑자기 그 여자가 이 정도면 될까요? 이러고 300만 원 현찰을 딱 이렇게 놔요. 그래가지고 됩니다. 이렇게 된 거지. 남자 주인공이. 돈이 없으니까. 그래가지고 최고의 불꽃을 쏴드리겠다. 진짜로 우리는 불꽃 축제 하면은 막 여의도 불꽃 축제 막 있고 잠실 롯데타워에서 막 불꽃 팡팡팡팡 터트리고 이러잖아요. 근데 거기도 막 지방마다 그런 축제가 있나 봐요. 근데 그 불꽃은 개인을 위한 불꽃인 거야. 그 남자애가 이제 그 여자애한테 누구를 위한 불꽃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그 상대방 분 언제 오시라 그러면 좋을까 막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데 그 여자애가 제가 볼 건데요. 이런 말을 해요. 너무 이상하죠. 자기를 위한 불꽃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불꽃 쇼가 시작됩니다. 오케이. 그럼 누르겠습니다. 이러고 탁 누르는 순간 퓨! 파! 차차차차차 퓨! 파! 차차차차차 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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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막 너무 이쁜 불꽃 쇼가 막 시작돼가지고 이러고 그냥 그 둘이서 이러고 봐요. 찢었다 이러고 있는데 그 여자애가 갑자기 <laughs> 이러고 코드숨을 치는 거야. 그래서 그 남자애가 불꽃에 되게 자부심이 있는 장인인데, 불꽃 장인인데 코드숨 치는 거 보고 약간 여기 스크래치가 짜자자자작 납니다. 그리고 와, 걔 왜 웃었지? 걔 비웃은 거지? 이러고 아버지한테 또 하소연하거든요. 유령 아버지한테. 그러니까 유령 아버지가 그냥 코에 뭐가 들어갔나 보지. 뭐 그렇게 생각하지 마라. 이러는데 아 진짜 비웃은 것 같은데 그 여자 도대체 뭐야? 근데 아버지 죽기 전에 왜 미안이라고 한 거야? 이렇게 물어봐요. 그러니까 아버지 내가? 기억 안 나? 이런 식으로 막 유령 아버지랑 아무렇지도 않게 한 집 생활을 또 합니다. 근데 또 며칠 있다 그 여자애가 다시 찾아온 거야. 저 여기서 숙박하면서 좀 일 좀 해도 될까요? 갈 데가 없어서요. 이러는 거예요. 남자애 혼자 사는 집인데. 당신이 지금 딱 보니까 이 포스터 디자인도 별로고 뭐 업무 같은 것도 잘 못하시는 것 같으니까 귀찮은 거 다 제가 할게요. 대신 뭐 밥 좀 주시고 좀 신세 좀 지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니까 아버지가 옆에서, 유령 아버지가 옆에서 야, 너 일도 못하는데 너 사람이랑 잘 만나지도 못하는데 저 직원 한 명 들여가지고 일 시키면 되겠다. 얘 이러니까 걔가 보통 이렇게 유령 아버지가 옆에서 말을 걸면은 안 들리는 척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아, 알았다고 이런 식으로 그 여자애 앞에서 유령이랑 아무렇지도 않게 대화를 하는데 그 여자애도 딱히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아요. 그냥 이러고 나중에 물어봐요. 혹시 뭐 누가 있어요? 이런 식으로 <laughs> 물어보는데 그 남자애가 아, 사실은 내가 아버지 귀신을 보고 있다. 이렇게 얘기를 하죠. 그래서 아, 그러시구나. 이러고 그냥 넘어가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둘이서 사실은 셋이죠. 아버지까지. 불꽃 상점에서 일하면서 생기는 스토리입니다. 근데 그 드라마가 진짜로 저예산 드라마 같은 느낌인 게 보통 드라마랑 똑같은데 장소가 그 집, 불꽃 상점 거기가 위주예요. 그 식탁 같은 데 앉아가지고 배우들 두 명이선가 한 20분 동안 대화를 해요. 그게 드라마예요. <laughs> 그냥 말빨? 연기빨로 모든 드라마가 채워지는 드라마예요. 근데 뭐 뒤로 가면은 막 반전도 있고 아버지의 비밀도 있고 그냥저냥 막 틀어놓고 딴짓하면서 보기 좋은 드라마였다. 그게 왜 6초간의 궤적이냐면 불꽃이 한 6초 정도 공중에 이렇게 떠 있는데요. 그러고 사라진대요. 근데 그 하나의 불꽃을 만들기 위해서 몇 달이 걸리더라고요. 10원짜리 동전만한 화약을 만드는데 이거를 굴리고 굳히고 굴리고 굳히고 하는데 한 두세 달 걸린대. 이제 그렇게 만든 화약을 한 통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제 화약 통 공을 이렇게 만드는 거죠. 근데 딱 그 일본 닌자 만화에 나오는 그 야! 이러고 연막탄 같이 생겼거든요. 엄청 되게 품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그걸 다 일일이 손으로 막 종이 한 지 붙여가면서 막 지우개 똥 만들듯이. 맞아. 별점? 2.5점? <laughs>
역시 그랬구만.
3점? 썼어? 시즌2도 있더라고요. 그 드라마가 시즌2가 <laughs> 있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. 근데 시즌2에서는 또 다른 여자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약간 시즌1에는 없던 뭔가 러브라인이 들어가가지고 마음에 안 들어요. 그래서 나는 프로메테우스는 극장에서 본 것 같은데 왜 그랬을까? 나 근데 너무 징그러워서 좀 보기 힘들어, 에일리언 영화는. 또 에일리언 게임이 진짜로 레전드잖아요. 레전드. 나는 세상에서 태어나서 그렇게 무서운 게임을 해본 적이 없어. 이번에 또 에일리언 영화 나오잖아요. 얘가 포스터 봤어요. 정말 끔찍하고. 근데 에일리언이 좀 원조잖아요. 그 남자들한테 출산의 공포를 안겨준 <laughs> 진짜 고통스러운 출산 장면이 나오는데 와 <laughs> 이거 아니 이거 말고 <laughs> 이거 그 몰라요? 에일리언 치와와 하니까 왜 이렇게 이상한 에일리언 치와와. 이게 남자가 출산하는 장면 나오거든요. 개끔찍. 혓바닥이 이렇게 생길 수가 있어? 어떻게 저렇게 생긴 애를 만들었을까? 축축하고 저거 침 흘리고 기어다니면서 총으로 뚫리지도 않고. 그러니까 너무 사기야. 이게 뭐 밸런스 패치가 돼야 되잖아요. 뭐든 간에 뭔가 약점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에일리언은 그런 게 없어. 그래서 싫다는 거야 나는 에일리언이. 말도 안 통하고 그냥 꼬리도 개길고 그냥 존재 자체가 재앙이야 재앙. 에일리언 친구 없을걸? 근데 이제 시고니 위버한테 엄마, 어머니, 어머니. 다른 애들이 시고니 씨 구해드릴게 이러면 뭐야? 이러고 끔살. 그러고는 시고니 위버가 아! 이러고 소리 지르면 어머니 <laughs> 웃으신다 이러고 개끔찍. 말도 안 되는 설정 세계관 있거든요. 에일리언 황제가 태어난다고 막 그래가지고 임신한 에일리언이 나와가지고 우리 아들 황제 아들 막 이러다가 근데 그 사람은 사실 그냥 출산만 하는 사람이고 엄마는 시고니 위버래. 나도 그 스토리가 왜 그렇게 됐는지는 까먹어서 모르겠어. 그러니까 걔가 태어나자마자 다 큰 이제 뭐 이런 몸으로 태어나서는 바로 그 자기 낳아준 출산한 에일리언, 그 에일리언은 뭐야? 이러고 죽여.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도 너무 충격이었어. <laughs> 그 장면 보고도. <laughs> 수고했다 한마디 해줄 수 있잖아. 출산하느라 수고했다. 약간 헌터헌터 개미편 같은 느낌이에요. 그 에일리언은 막 죽으면서도 아이고 강하게 잘 태어났구나 이러면서 깨꼬닥 이러고 죽고. 생각나는 대로 지어내는 거 아니냐고요?
그럴 수도. <laughs> 근데 그 에일리언, 그 황제 에일리언 진짜 이상하게 생겼거든. 무슨 볼드모트 같이 생겼거든요. 다른 에일리언들은 다 막 매끈한 헬멧 같은 걸 이렇게 쫙 이렇게 쓴 느낌이면은 걔는 진짜 콧구멍 막 이래가지고 허해가지고 막 약간 연유 같이 생겼거든요. 우유 좋아 이거 같이 생겼거든요. 시고니 위버의 유전자를 가져가지고 엄마라고. 아무튼 막 둘이 뭔가가 있어. 그래가지고 엄마 이랬는데 개끔찍한 에일리언이 와가지고 막 친한 척하니까 시고니 위버는 아! 이러고는 바로. 근데 또 시고니 위버도 양심이 있는지 약간 죄책감이 들었는지 미안하다 이러고는 그 우주선에 창문에 요만한 구멍을 내면 그 압력이 엄청 커가지고 거기에 뭐든지 다 빨려 들어가잖아요. 요만한 구멍으로 에일리언이 탕 하고 붙어가지고는 쪼로로로로로로 이러고는 죽어요. 그리고 그 에일리언 영화에 진짜 안드로이드들이 다 너무 섹시하거든요. 위노나 라이더도 그렇고 그 옛날 오리진 시리즈 안드로이드 있어요. 또 되게 잘생긴 아저씨 있거든요. 그 아저씨도 너무 매력있고. 근데 거기 세계관에서 인간들이 안드로이드들을 살짝 무시하거든요. 아, 기계가 뭘 알아? 기계는 빠져! 약간 이런 식으로. 근데 솔직히 그 영화를 다 캐리하고 걔네 선원들을 다 살린 아주 큰 역할을 하는 게 안드로이드. 이제 에일리언들도 안드로이드들은 인간 생명체 취급을 안 하니까 안 죽이고 그냥 넘어가거든요. 뭐야 이건 뭐지? 짐짝인가? 이러고 그냥 넘어가거든요. 그래서 지나가거든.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아주 큰 역할을 하지. 프레데터 옛날 시리즈도 보고 싶다. 전 내용은 뭔지 알거든요. 프레데터 옛날 시리즈. 디즈니 있어요? 일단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는 디즈니에서 봤는데 지금은 돈을 안 내고 있기 때문에 디즈니 딱 거기 웹사이트 들어가면은 돈 내! 어서 오세요 라고 막 인사도 안 해주고 무조건 돈 내! 이러고 해가지고 가기가 싫어. 어느 영화가 있는지 궁금하세요? 우리한테는 이렇게 많은 컨텐츠와 이렇게 많은 드라마가 있어요. 어떤 드라마가 있는지 궁금하다면 돈 내! 아, 그리고 그 데이빗이 그거 진짜 싫지 않아요? 아, 근데 나는 극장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디테일한 건 몰랐거든요? 근데 유튜브에서 리뷰 영상 이런 거 찾아보니까 그 데이빗이 그 에일리언 함선에서 음침하게 그 에일리언 알을 하나 챙겨가지고 음침하게 그거 에일리언 국물 하나를 손가락에 딱 묻혀가지고 동료 물 잔에다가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쇽 에일리언 알 하나 쇽 타가지고 준다? 그러고는 이러고 지켜보다가 걔가 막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아. 왜냐면 에일리언을 먹었으니까. 에일리언이 지금 출산하려고 준비 중 이렇게 빰 빰 빰 빰 뱃속에서 막 오호 오, 좋은데 막 이러고 있는 거를 데이빗 혼자 알고 컨디션이 안 좋으신가 봐요. 좀 쉬시면 괜찮으실 듯. 푹킥 푹킥 막 이러는데 너무 싫어. <laughs> 그냥 너무 싫어. 상놈이에요, 상놈. 월터라고 데이빗이랑 얼굴 똑같은 안드로이드가 한 명 또 나오거든요. 근데 걔는 데이빗의 그 좀 음침한 면과 배신쟁이의 면모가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인간스러움이 더 늘고 음침함이 더 준 그런 완벽한 안드로이드 버전이란 말이에요. 근데 그 월터랑 데이비드랑 맞짱을 뜨는데 월터가 싸움을 별로 못하나 봐. 아, 그 데이비드 그 막 모른 척하는 얼굴 너무 싫지 않아요? 괜찮으세요? 뭐 좀 도와드릴까요? <laughs> 이러면서 아, 아오. 그리고 걔 막 이쁜 척하는 것도 싫지 않아요? 거울 보면서 막 이러면서 불쌍한 척하고 너무 싫어. 근데 이번에 나온 에일리언 영화는 시간대가 좀 다르죠? 뭐 에일리언 1편 이후 영화라는데? 데이비드가 그건가? 에일리언 1 이전 얘긴가? 에일리언들을 데이비드가 이렇게 가져와서 데이비드 때문에 그 이 사단이 난 거잖아, 지금. 데이비드가 그걸 안 가져왔으면은 에일리언들은 지네끼리 막 행복하게 살았는데 데이비드가 에일리언 한 알 하나를 납치해와가지고 그 인간들 사이에 풀어가지고 막 그렇게 악몽을 만든 개 최악 안드로이드잖아, 그죠? 그럼 데이비드 나오겠네? 아, <laughs> 씨, 아, 맞아. 그랬던 것 같아. 데이비드가 그 인공지능 안드로이드 1세대잖아. 근데 이미 에일리언 시리즈는 안드로이드들이 굉장히 많은 발전을 이룬 세계관이기 때문에 완전 프리퀄이구나. 그러면 데이비드 그 새끼는 지금까지도 위노나 라이더 안드로이드, 착순이 안드로이드가 존재할 때도 살아있을 수도 있겠군. 음침하게 이러면서 동굴에서 혼자서 지 살겠다고 동굴에 숨어가지고 이러고 있겠지? 이번에 나온 안드로이드도 흥미로워요? 나는 좀 가짜 티나는 잔인한 게 좋은데. 나 어렸을 때는 facehugger가 왜 얼굴에 붙는 게 왜 무섭지? 했거든요? 다시 보니까 진짜 공포더라고요. 그게 facehugger가 얼굴에 이렇게 붙는 거잖아요. 이렇게 붙어있는 그 디자인 자체는 되게 아름답다? 근데 이렇게 붙어서 입 안에 출산. <laughs> 인큐베이터. 아, 근데 진짜 무서운 게 에일리언 그 옛날 영화에서 이렇게 facehugger한테 출산당한 캐릭터가 한 명 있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막 걱정하다가 이게 알아서 그냥 떨어진 거야. 이게 떨어져가지고 얘 상태 좀 봐봐 이러는데 갑자기 막 괜찮대. 그러고는 밥을 엄청 먹어. 아, 이제 입맛 도네. 나 진짜 괜찮아진 것 같아. 이러더니 갑자기 막 이러더니 막 갑자기 막 몸을 막 이렇게 떨어. 그러고는 배가 막 이렇게 갈비뼈가 부서지는 소리가 막 카카작 카카작 나면서 갑자기 출산. 그러면 이제 동료들 난리 나지. <laughs> 아, 개끔찍. 우주 한복판에서 <laughs> 도망갈 데도 없는데. 에일리언이 응애 응애 이것도 안 해. 진짜 태어나자마자 니 죽일 생각. 확 하고 나가지고. 그러고는 한 3분 만에 크지 않아요? 3분 만에 우그적 우그적하고 크더니 니 죽일 생각 하면서 한 명 한 명 이제 죽이고. 다시 생각해보니까 재밌게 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킬러 프리퀀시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이 게임에는 에일리언이 나오지 않습니다. 여러분도 에일리언 보세요. 근데 에일리언 1, 2, 3, 4 보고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를 보셔야 되거든요. 근데 진짜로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도 보면은 거기서 에일리언이 빌런이야. 그러니까 왜냐면은 프레데터는 뭔가 자기들만의 규칙 그런 게 있거든요. 근데 프레데터가 진짜 나쁜 놈들인 게 뭔지 알아요? 프레데터가 좀 우주 최고의 포식자들이에요, 설정이. 그래서 그러니까 모든 우주를 돌아다니면서 모든 프레데터 포식자들을 자기네들이 싸워서 이기는 게 그 자신 종족에 대한 긍지고 프라이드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지구로 이렇게 딱 와가지고 어디 좀 나랑 맞짱 뜰 이 행성 짱이 누구야? 이러면서 막 돌아다니다가 곰 나오면은 푸작 이러고. 근데 걔 나쁜 점, 옛날 진짜 인간들 막 총도 개발된 지 얼마 안 됐을 때 있잖아. 화살로 싸우던 시절에 지 혼자 막 32세기 장비 같은 거 싹 다 갖추고 그걸로 싸워. 그리고 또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 걔네 진짜 나쁜 점. 에일리언을 500마리를 일부러 푸나? 그러고는 거기서 자신들의 전사들을 테스트해. 남의 행성에서. <laughs> 거기 인간들 죽던 말던. 그러고 막 그 에일리언들 다 죽이고 자기가 이기면은 진정한 전사로 자기 부족들 사이에서 인정받아. 지네들의 아레나로 사용되고 끝인 거지. 데이빗이랑 비슷하게 못돼 처먹긴 했어. 근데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 그 영화를 보시면은 에일리언이 너무 압도적으로 강해가지고 프레데터가 살짝 발리거든요. 근데 거기서 더 강인한 캐릭터가 바로 인간. 그래가지고 그 프레데터가 진짜 그 여자 주인공을 약간 인정하거든요. 너도 진짜 야 너도 전사구나 이러면서 프레데터가 이제 전사로 인정하는 그 행위가 얼굴에 이렇게 피를 발라주나? 막 그런 건데 그 여자 얼굴에 이렇게 피를 쫙 발라주면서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한마디 해줘. 그러고는 가요. 지네 집에 가요. 지구 초토화 해놓고. 그리고 또 그게 걔네들이 못 이기겠다 싶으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? 에일리언이랑 싸움 뜨다가 이거 발리겠다 어떡하지? 씨. 아, 내년에 다시 수능 봐야겠다. 전사 수능 다시 봐야겠다 이러고 포기하겠습니다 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? 그 행성의 에일리언들을 없애긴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거기 행성을 아예 폭파시키나 막 그럴걸? <laughs> 진짜 개나쁘죠. 아예 문명을 없애버리는 거예요. 이렇게 말하고 보니까 에일리언보다 프레데터가 더 나쁜 것 같네. 그렇게 근데 섹시해요, 프레데터가. 근데 솔직히 맨 얼굴은 너무 극혐이거든요. 그 가면 쓴 얼굴이 섹시해요. 몸매도 막 근육질이고 막 이렇게 촥 나타나가지고 스캔 촥 하고 팍 이렇게 싸우고. 근데 에일리언이 처음에는 막 발리거든요. 왜냐면 최신 장비들이 많으니까 프레데터가 막 그 저격 삐비비비 유도탄 같은 것도 쏘고 막 이러는데 에일리언이 이런 느낌 오케이 이러고 파악 다 하고는 그냥 발라버려. 개끔찍. 압도적인 힘. 힘도 겁나 세. 그리고 또 안 죽어. 왜 이렇게 안 죽는지 모르겠어. 그래서 킬러 프리퀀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아까 채팅창에서 누가 에일리언 얘기만 안 했어도. 아. 에일리언이랑 닥터후? 근데 닥터는 주둥이로 이기는 타입이기 때문에 대화가 안 통하는 몬스터 나오면은 죽더라고요. 사이버맨이랑 달렉도 대화가 통하는 애들이에요. 닥터가 막 살살 약 올리면은 아 뭐래 아니거든 이러면서 욱하는 그런 거 있어. 그러니까 주둥이로만 싸워요, 닥터.